오늘은 제가 잡버섯을 좀 따라왔어요. 근데 올라오자마자 여기 쌀이버섯이 보여줍니다. 쌀이요. 예, 제가 오늘은 쌀이든 뭐든 먹는 버섯이 있으면 제가 모두 채취를 하겠습니다. 쌀이요. 쌀이버섯 여기도 있네요. 조그만 거. 자, 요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오늘은 잡버섯을 제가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큰 갓버섯이죠. 큰 갓버섯. 요거. 아유, 건조가 잘 됐어요. 건조가 완전히 잘 됐습니다. 큰 갓버섯입니다. 요것은 제가 맛있는 버섯이라 그랬죠? 먼저도 제가 채던 버섯. 요 위에 물방울 모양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인지 아시겠죠? 밀버섯, 외대덧버섯, 외대덧버섯. 이거는 뿌리가 삐죽해요. 삐죽해. 이렇게 뽑아보시면 이렇게 삐죽합니다. 이렇게 몽뚝한 것도 있긴 있어요. 짧게 동그란 것도 있긴 있는데 거의 다가 삐죽합니다. 자, 이렇게 실하죠? 그죠? 밀버섯, 외대 덧버섯입니다. 요것이요. 이야, 이것도 최상품이에요. 요것이 이렇게 굉장히 맛있는 버섯. 요거 가져가서 또 고추장찌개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또 큰 게 하나 있어요. 저기 여기 이것도 크죠? 아, 좋다. 여기 보시죠. 여기 지금 물방울 모양이 있죠? 이렇게요. 물방울 모양. 그리고 여기 대가 상당히 굵어요. 이거 분명히 삐죽하게 생겼을 거예요. 밑에가 이거 보십시오. 와, 엄청나죠? 이게 바로 외대버섯, 외대 덧버섯이죠? 외대덧버섯, 밀버섯입니다. 와, 굉장히 크다. 저 밑으로도 또 보여요. 저쪽에 가서 오늘 이것만 채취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만 많이 채취해도 대박이에요. 자, 능이버섯 부럽지 않습니다. 외대덧버섯. 이야, 좋다, 좋아, 좋아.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밀버섯. 여기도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굉장히 많네, 이 버섯이 올해. 이렇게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엄청 커요. 이렇게요.
와, 오늘 대박이다, 대박. 오늘 대박이에요. 대박. 밀버섯 대박. 이건 무슨 버섯이죠? 제가 태어나서 이런 버섯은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커요. 아, 어떻게 보면 큰 갓버섯처럼 생기기도 하고 굉장히 커요. 우와, 이거 위에 보시죠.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거 뭐 냄새가, 아, 이상한데요. 냄새가 굉장히 큽니다. 한번 채취를 해볼까요? 오, 와, 이것만 해요. 와, 이런 버섯 보셨어요? 오, 엄청 크다, 엄청 커. 자, 보세요. 저 팔뚝만 해, 팔뚝. 냄새도 굉장히 좀 역한 것 같아요. 냄새가 아직 싱싱한데 냄새가 좀 확 나요. 제 코를 자극을 합니다. 이게 무슨 버섯이죠? 아우, 기분 나쁘게 생겼어요. 버섯이. 기분 나빠요, 기분 나빠. 자, 요거 아시는 분은 댓글 한번 주십시오. 저기 안에 큰 갓버섯이 두 개가 있어요. 큰 갓버섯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아, 원래 여기 문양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비가 맞아서 다 벗겨진 거예요. 이게 분명히 반짇고리가 있을 겁니다. 그죠? 이게 큰 갓버섯입니다. 이렇게 있는 것이 반짇고리가 있죠, 여기. 여기도 큰 거. 와, 이거 크다. 그죠? 차. 아, 깨끗해요. 깨끗해. 이거 보시죠. 이렇게 깨끗합니다. 두 개. 큰 갓버섯. 맛있는 버섯이에요. 이것은 암회색 광대버섯이죠. 암회색 광대버섯. 이거 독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요거 대만 잘라서 먹는다고 합니다. 대만이요. 그러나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먹지 않을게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밀버섯이 있어요. 이렇게. 아, 이쁘다. 정말 이쁘죠? 꼭 송이처럼 생겼어요. 송이. 송이하고 뭐 거의 흡사해요. 밀버섯. 아, 좋다, 이거. 이렇게 벗겨서 흙만 털어내고 바로 바구니로 쏙. 그리고 집에 가서 나머지는 집에 가서 다듬을 거예요. 자, 여기도 외대덧버섯. 아, 좋죠? 굉장히 좋아요, 아주. 와, 너무 좋다. 아주 깨끗한 게 좋습니다, 아주. 외대덧버섯. 요 근처에, 여기도 몇 개 있어요. 이건 아니고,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깨끗하고 좋죠? 오, 요거, 요거. 이렇게. 야, 끝내준다, 이거. 끝내줘. 요 근처에 또 몇 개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어디 또 큰 것이 있었거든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여기도 이렇게. 자, 요거 다 외대 덧버섯입니다, 그것이. 자, 오, 여기 크죠? 요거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네요. 이렇게. 어우, 썩다. 부러뜨리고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이쪽에 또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실하죠? 밀버섯, 외대 덧버섯입니다. 밀버섯. 저 물방울 모양 있죠? 요것도고 요런 거. 아, 요건 뭐 1등급이네. 1등급, 1등급, 1등급. 송이를 치면 1등급. 여기도요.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너무나도 예쁜 외대덧버섯. 여기 보십시오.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렇게 쫙. 요 앞에 거는 누가 채취를 해서 못 먹는 줄 알고 버리고 갔어요. 여기도. 자, 밀버섯입니다.
아, 이쪽 밑으로 내려오니까 외대 덧버섯이 많네요. 하산길에 채취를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은 먹도라지가 이렇게 외대 덧버섯과 놀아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외대 덧버섯. 이렇게. 요 끝은 때에 따라서 몽뚝한 게 있고 이렇게 길쭉한 게 있습니다. 요과 요거 보세요. 요렇게 두 개를 놓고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하나 삐죽하고 하나 몽뚝하고요. 가끔가다 이렇게 몽뚝한 게 나와요. 땅에 밑에 돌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돼 있는 뿌리가 그렇게 돼 있는 게 나옵니다. 자, 먹도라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